오늘은 마음 다스리기 마지막 여섯 번째, 마음으로 덕을 쌓기로 출발합니다. 마음 다스리기의 최종 목적은 단순히 내면의 고요함과 평온함을 얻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단계는 수련을 통해 맑아진 마음을 바탕으로 그 빛을 세상에 비추는 과정입니다. 마치 잘 닦은 거울이 온 세상을 밝게 비추듯 평온해진 마음은 자연스럽게 자비와 연민의 마음을 키워나가게 됩니다. 이 단계는 마음의 평화를 넘어 이타적인 삶을 통해 더 큰 행복을 찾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애명상 METTA meditation이 이 단계의 핵심적인 실천 방법입니다. 먼저 자신의 행복을 기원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내가 평화롭기를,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내가 행복하기를. 그런 다음 이 마음을 사랑하는 가족, 친한 친구, 나아가 나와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 심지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생명들에게까지 확장해 나갑니다. 그들이 평화롭기를, 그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기를. 이 명상을 통해 우리는 마음속의 경계를 허물고 모든 존재와 연결된 깊은 연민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마음은 명상에서 그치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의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한마디의 따뜻한 말, 작은 도움의 손길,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등 모든 순간이 마음으로 덕을 쌓는 수행이 됩니다. 나를 위한 평화가 타인을 위한 평화로 이어질 때 우리의 마음은 온전한 행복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마음 다스리기의 여정은 나를 치유하는 것에서 시작하여 결국 우리 모두를 치유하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슴 속 깊이 새겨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